지난주에 이제 영적 무장에 대해서 함께 나눴고 이어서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서 두 번째 시간인데, 우리 삶에 닥쳐있는 문제들, 또 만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영적 접근이 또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영적 접근을 위해서 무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영적인 삶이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추어진 무장이 필요한 거예요. 저 높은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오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되고, 또 깊은 바닷속에 들어가면 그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되듯이 우리 영적 환경에 대면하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그에 맞는 영적 전쟁에 그 무장에 맞는 옷이 뭐라면 영적 갑옷이죠. 전신갑주라고 그랬습니다. 말씀 볼까요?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어요. 권면이 아니죠. 명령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명령이잖아요. 전신갑주를 입으라, 명령입니다. 선택이 아니라 명령. 그러니까 절대 명령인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마귀의 궤계가 있고 또 마귀의 공격이 있기 때문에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면 당연한 거죠. 우리가 성령을 충만해야 되는 것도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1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의 씨름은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싸움은 절대 사람이 아니라 악의 영들, 그 사탄이었던 거죠. 문제는 영적인 문제인데 육적으로 접근하면 해답이 없는 거예요. 마귀의 역사가 있기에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는 거죠. 전신갑주를 입고 항상 깨어 있어서 영적 눈을 가지고 사단 마귀가 어떻게 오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왜? 사단 마귀는 양의 탈을 쓴 채 천사처럼 가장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발견할 수 없는 거예요. 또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때에 그 틈을 이용해서 찾아오기 때문에 오히려 사단이 나를 공격해 왔을 때 우리가 그걸 방어하지 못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믿음이 약해져 있을 때 그 틈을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강건해지지 않을 때 공격을 당한다는 거죠. 우리의 실수, 그 영적인 실수, 허물을 통해서 내 삶의 둥지를 틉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도 간에 갈등이 있을 때 그 틈이 사단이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밀려온 사단의 세력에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어떤 무기들로 무장해야 될까? 그 영적으로 무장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할까요? 서서 진리의 띠를 띠고.
서서 진리의 띠를 띠고.
말씀엔 이렇게 정확하게 돼 있죠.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 자, 에베소서 6장 14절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자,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전신갑주의 가장 기본은요, 서서입니다. 일어서서예요. 여기서 일어서서라는 것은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깨어있는 것. 전신갑주를 입는 가장 기본은 일어서서, 즉 깨어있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서 깨어있는 것은 기본입니다. 앉아서 싸운 사람은 없지요. 영적으로 먼저 깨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섰다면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 전쟁, 영적 전쟁 하니까 뭐 신비로운 싸움인 것처럼 오해할 수 있는데, 영적 전쟁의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진리의 허리에 띠를 띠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신비로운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가장 먼저이고 마지막 무기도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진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게 영적 전쟁의 핵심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되는 거죠. 수시로 이 말씀이 떠올라야 되고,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야 되고, 말씀 가운데 흔들림이 없어야 되고, 그러니까 신비로운 곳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진리 가운데 있는 게 가장 중요한 영적 전쟁의 기본이에요. 진리는 말씀이죠. 진리로 허리띠를 띠는 것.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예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중심으로 삼을 때 악한 마귀가 우리를 틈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옷을 아름답게 입었어도 허리띠를 띠지 않으면 무장이 되지 않는 거죠. 세상의 물질이나 권세로 띠를 띠는 게 아닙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띠를 띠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의 자격으로 무장하는 거예요. 성도들의 모습은요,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그 누구라도 이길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진리 허리띠. 두 번째 전신갑주는요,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따라서 할까요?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예전 성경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의의 흉배라고 되어 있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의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용서의 은혜가 의예요. 그렇죠? 우리의 의로 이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용서의 은혜, 주님의 은혜가 보여져야 되는 거죠. 우리의 의를 가지고 절대로 이겨낼 수 없습니다. 우리의 공로로는요, 절대 이겨낼 수 없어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의, 그 의가 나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의로 무장하면 마귀는 순간순간 우리 참수할 거예요. 너가 이래도 자격이 있어? 너 예전에 이랬잖아. 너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 하면서 우리 의로 무장하면 절대로 이겨낼 수 없는 거죠. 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참수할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 마귀의 참수 앞에서 나는 은혜 입은 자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은혜 입은 자다. 은혜 입은 자다. 그 확신으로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자기 확신이죠. 세 번째 전신갑주는요, 복음의 신발입니다. 따라합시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에베소 6장 15절 말씀이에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는 곳마다 평안이 있어야 됩니다. 샬롬이 있어야 돼요. 혹여 내가 있는 곳에 불평이 있고 불화가 있다면 그거는 내 신발이 잘못된 신발이겠죠. 내게는 평안의 복음의 신이 신겨져야 됩니다. 평안의 복음의 신이. 그리스도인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의 흔적이 있어야 되고, 평안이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려면 지금 있는 신을 벗어야 되겠죠. 바꿔야 되겠죠. 신발을 갈아 신는 거죠. 미움의 신을 갈아 신고, 시기의 신을 갈아 신고, 질투의 신발을 다 벗어버리고 순간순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영적으로 무장되는 것으로 그 신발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믿음의 방패네요. 따라서 할까요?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16절입니다. 읽어주십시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예, 됐습니다.
16절 다 읽어주세요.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믿음의 방패를 가질 때 악한 자가, 이 사단 마귀가 화살을 쏘는데 불화살을 쏜다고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불화살을 쏘아댑니다. 우리의 성격에, 우리의 인격에, 우리의 행위에, 우리의 습관에, 우리의 상처에 쏘아대죠. 이 불화살을 막아낼 수 있는 방패가 믿음의 방패라고 되어 있어요. 믿음의 방패. 이 믿음이라는 방패가 내 몸보다 더 커야 되겠죠. 이 믿음이란 방패가 내 문제보다 더 커야 되겠죠. 우리가 믿음은 있는데 때로는 막 좌절되고, 믿음은 있는데 그 공격을 이겨낼 수 없는 이유가 뭘까? 내 문제보다 방패가 너무 작기 때문에 손바닥만한 방패 갖고 이겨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믿음을 키워야 되는 것이죠. 이 믿음을 키우면 상대방의 그 말 한마디도요, 그냥 튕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약해지니까 정말 사소한 말인데도 이걸 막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내 가슴에 꽂히는 거지. 그리고 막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방패가 크면 다 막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믿음의 방패가 내 문제보다, 내 몸보다 더 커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라 하잖아요. 다섯 번째는요, 구원의 투구죠. 에베소 6장 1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의 투구와
됐어. 구원의 투구와 그 다음에 마지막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인데, 구원의 투구 먼저 보겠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의 보여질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구원의 투구죠. 누가 봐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처럼 보여지는. 투구가 쓰여지면 눈에 띄고 보여지잖아요. 설령 어디 가서 나 교회 다녀, 나 예수 믿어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다면, 그건 내가 감추고 싶은 그런 세상적인 모습이나 부끄러움 때문에 드러낼 수 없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것은 뭡니까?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보여지는 거예요. 자신 있게 누가 봐도 구원받은 사람인 것처럼 보여져요. 구원받은 자로 보여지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 세상과 완전히 구별되어 있는 사람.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 똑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구별되면서 사는 구원받은 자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그래서 어디 가서도 이 구원의 투구를 벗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벗어버려서는 어디서든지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 무기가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유일한 공격 무기. 전신갑주 다 방어 무기입니다. 진리 허리띠, 의의 호심경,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복음의 신. 다 공격을 막는 거예요. 유일한 공격 무기가 하나 있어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랬어요. 근데 곧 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은 또 결국은 진리와 똑같은 거거든요. 믿음의 방패와 똑같은 거거든요. 최고의 방어 무기이자 최고의 공격 무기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말씀이 아니죠. 성령으로 말미암는 말씀. 그래서 말씀을 외쳐야 되는 거. 성령으로 충만해야 말씀이 능력되는 것 아니겠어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데 그냥 말씀만 돼 있으면 허공에 맴도는 그냥 메아리처럼 되겠죠. 그런데 이 말씀이 어떻게 능력될 수 있습니까? 내가 성령이 충만해야 돼요. 내가 성령 충만하면 한 구절 한 구절 그 말씀이 내게 능력되어 다가와요. 힘이 되어 다가와요. 이 말씀이 나에게 막 샘솟는 힘을 줘요. 그 말씀을 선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시편 42편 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외치며 선포해 볼까요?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면 그대로 띄워주시고요. 우리가 설령 낙심할 상황이 생길 수 있고 절망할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말씀 읽어도 들어오지 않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도무지 기도할 힘도 없는 것 같고, 그런데 하나님께 간구해 보세요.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케 해주세요. 성령으로 붙들어 주세요. 그 상황 가운데 이 말씀을 한번 되뇌어 보십시오. 말씀이 능력이 되는 거죠. 아, 하나님 나를 붙드시겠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구나. 이 확신이 올라오는 이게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말씀이 능력되어야 되는 이유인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말씀이 능력될 수 있도록 항상 성령 충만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전신갑주가 진정한 영적 무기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전신갑주를 쭉 읽다 보면 마지막 18절 말씀을 놓치기가 쉬운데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예요, 기도. 전신갑주 6가지의 그 무기로 다 무장된 것 같은데 마지막 18절 말씀에 이 전신갑주 부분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바로 18절 말씀이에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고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가 방어용 무기뿐만 아니라 공격용 무기로 분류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할 수 있으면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승리한 거예요. 마귀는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못하게 우리를 막을 거예요. 기도가 힘들다고 말할 거예요. 기도하되 기도다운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막을 거예요. 그런 여러분의 기도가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내가 기도가 살아있으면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 있어 기도는 통신기하고 같죠. 어떤 통신입니까? 누구와 누구를 연결시킨 통신이에요? 하나님과 나를 연결시키는 통신. 전쟁터에서도 군인들도 다른 모든 것이 중요하지만 통신수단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기도는 공격용 무기이자 방어용 무기. 기도로 먼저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아말렉과의 그 전쟁 가운데 그 승패는 모세의 기도에 달려 있었어요. 아시죠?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전쟁이 이기고, 손이 내려지고 기도가 멈추면 지는 거예요. 승리의 여건이 기도에 달려 있었던 거죠. 오늘 밤 우리가 기도할 때 모든 문제를 향해서, 또 나를 향해서, 내 가정을 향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기도가 우리 삶의 그 승리를 열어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영적 전쟁 승리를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함을 살폈어요. 하나님 주신 무기로 무장하는 거죠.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내 등 뒤에는 무기가 없다는 거예요. 다 빼었어요. 무슨 말일까요? 등을 돌려서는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맞서라는 거예요.
성도는요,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되죠. 물러가고 도망가고 피해서는, 그 피하는 영성으로는 내가 아무리 무기가 많아도 등을 보이는 순간 지는 거예요. 문제가 있을 때 더 적극적으로 주님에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마귀는 계속 속삭이겠죠. 정면에서는 이기기가 쉽지 않으니까 등을 보이라 할 거예요. 잠시 피해라 할 거예요. 떠나라, 도망가라 회유할 거예요. 내가 인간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피하는 순간 당하는 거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음성이 들려야 됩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음성이 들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래야 홍해를 바라보면서 뛰어나갈 수 있는 것이고, 요단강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것이고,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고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도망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나가라는 거예요, 앞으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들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피하는 마음으로 승리할 수 없죠. 앞서서 싸워야 누구랑 싸우는지 알죠. 뒤로 돌아서면 내 적이 누군지 발견할 수 없잖아요. 마귀가 뭐라 참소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당당히 입고 그 의의 옷을 입고 당당히 맞서 나가시길 바랍니다.